여러분 반갑습니다. 영어의 신 김충남 영어티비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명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명사는 사람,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 다들 아실 겁니다. 자, 명사는 사람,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. 자, a beautiful girl 할 때 girl이 명사죠. 자, 이렇게 명사는요, 셀 수 있는 명사, countable noun, 씨엔이라고 표현합니다. 자, cat이 있죠. 고양이. 예, 셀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누어집니다. uncountable noun, U, 유엔이라고 나타냅니다. 자, 그런데 이 셀 수 없는 명사는요, 어, 물질 명사가 있죠. water, 물 같은 거. 그 다음에 어, 개념을 나타내는 단어, 어, 뭐 life, 우리 인생, 삶, 이런 개념을 나타내는 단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시험에 잘 나오는 포괄적 전체를 나타내는 furniture, 가구죠. 여러분, 가구는 셀 수 없습니다. 가구에 속하는 뭐 어, chair나 의자나 그 다음에 테이블 뭐 이런 것들은 셀 수 있는데요. 작은 개념은 셀 수 있는데 이렇게 포괄적 전체, 좀 큰 개념 furniture는 셀 수 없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우리가 수화물이라는 단어 luggage, baggage, 예, 시험에 잘 나오죠. 셀 수 없는 어, 명사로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뭐 우리 정보라는 단어 information도 셀 수 없습니다. money, money 해도 money 할 때 money도 여러분 셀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셀 수 없는 명사에 속합니다. 영어에서는. 어, 뭐 우리가 대한민국의 화폐 단위 뭐 원이라든지 달러 뭐 이런 것들은 셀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이번 시간은 명사에 대해서 어, 공부해 봤습니다. 자, 명사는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누고 셀 수 없는 명사에는 첫 번째 물질, 두 번째 개념, 세 번째 포괄적 전체가 아, 셀 수 없는 명사에 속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전 문법에서는 좀 다르죠. 뭐 셀 수 있는 명사에는 보통 명사와 집합 명사가 있고 셀 수 없는 명사에는 뭐 고유 명사, 뭐 물질 명사, 추상 명사 이렇게 나누었는데 예, 여러분 이렇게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어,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